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가 이 회 시행했던 건설기계 설비 기사 제삼 과목 기계유체역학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십일 번 보면은 파이프 내에 에, 유동에서 우리가 속도함수 V가 파이프 중심에서 반지름 방향으로 거리 R에 대한 함수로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때 이에 대한 운동에너지 계수 또는 운동에너지 수정계수, 우리가 kinetic energy coefficient 알파는 약 얼마냐. 단 브이 제로는 파이프 중심에서의 속도고 브이엠은 파이프 내의 평균 속도, A는 유동 단면적, R은 파이프 안쪽의 반지름이고 우리가 유속 방정식과 에너지 계수의 관련식은 아래와 같다. 그래서 여기서 유속 방정식 또 운동 에너지 계수 알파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요거는 우리가 이제 수학적으로다가 우리가 미소면적 디에이를 갖다가 R의 함수로다가 우리가 표기를 해서 우리가 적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응용 문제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재를 보시면은 우리가 자세하게 거기 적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참조로다가 여러분들이 하시고, 일반적으로다가 이러한 그 보정치는 우리가 거의 똑같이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가 수학적으로다가 해석이 안 되시는 분들은 결과치를 암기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 참조로 하시고 정답은 삼 번 일 점 공팔이 나오죠. 자, 그거는 우리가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아, 삼 번을 답으로 하시겠습니다. 사십이 번 그림과 같은 속도 V인 우리가 유체가 곡면에 부딪혀서 우리가 세타의 각도로 유동 방향으로 바뀌어 같은 속도로 분출된다. 이때 유체가 곡면에 가하는 힘의 크기 세타에 대한 함수로 옳게 표시된 것은 어느 것이냐. 단 유동 단면적은 일정하고 세타는 영 도에서 세타가 백팔십 도 이내에 있다고 가정을 한다. 또 Q는 치조기량이고 로는 우리가 유체의 밀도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것도 우리가 평상적으로다가 요거는 우리가 에프엑스와 에프와이를 구해서 결과적인 이 합성력 구하는 식에다 대입을 합니다. 이 차원적인 거. 그래서 이러한 경우 우리가 그대로 정리를 하게 되면 운동량 방정식 에프엑스 정리하게 되면 얘는 로 큐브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에프와이는 로 큐브이 사인 세타 이렇게 우리가 결과적인 수식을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요거는 이제 이 차원적으로 이렇게 나눠서 우리가 여기에서 합성 벡터 F는 우리가 어떻게 되냐. F는 루트 에프엑스의 자승 에프와이의 자승 어, 이렇게 표기를 해서 어, 요거를 갖다가 에프엑스, 에프와이를 여기다가 각각 대입을 해서 제곱을 하게 되게 되면 얘는 우리가 어떻게 되냐, 제곱 제곱이니까 루트 벗겨지겠죠. 그래서 로 큐브는 constant를 앞으로 빼고 우리가 루트 하게 되면 이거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우리가 세타의 자승 플러스 요거는 사인 제곱의 세타, 어, 사인 제곱의 세타, 요렇게 우리가 정리가 되죠. 자, 그래서 요거를 정리를 해서 답을 우리가 얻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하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얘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우리가 세타의 자승, 요거 전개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에이제곱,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비자승 이렇게 되죠. 자, 어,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비의 자승에다가 요게 또 있죠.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그러면 여기에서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죠. 일 요렇게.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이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기 때문에 요거를 다시 정리하게 되면 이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그래서 요거는 이에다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자, 그래서 요 가로 안을 정리를 하니까 로 큐브이 루트에다가 우리가 이에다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요렇게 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에, 그래서 여기서의 정답은 로 큐브이 루트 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다 이렇게 해서 정답을 사 번을 답으로 체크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요거는 또 앞에서 우리가 나왔었는데 극좌표 R세타로 표현되어지는 이 차원 우리가 포텐셜 우리가 플로우에서 우리가 속도 포텐셜 파이는 다음과 같은 식으로서 stream function 우리가 psi로다가 가장 설명한 것은 에이피씨는 상수다. 이거는 우리가 A 로그 R, 비알 코사인 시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에 대한 것을 우리가 stream function 이 차원 유동함수로 표기했을 때 여기에 대한 적분해는 우리가 삼 번을 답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우리가 정량화된 그러한 값으로서 해석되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가 익혀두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을 답으로 하겠습니다.
사십사 번 원관 내에서 완전 층류 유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느 것이냐. 원관 내에서 완전 층류 유동은 너무나 중요하죠. 그래서 어, 관마찰 계수는 레이놀즈수에 우리가 어, 반비례한다 그랬어요. 자, 여기에서 층류인 경우 우리가 원관 내에서 정리를 하게 되면 우리가 층류인 경우에는 압력 강하 우리가 델타 P는 파이 디 사승의 백이십팔 뮤 큐엘 이렇게 해서 정리되는데, 여기에서 압력 강하라고 하는 경우는 감마 에이치엘 이렇게 쓰죠. 자, 감마 에이치엘 이렇게 씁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압력 강하에 대한 우리가 이제 이러한 관계식으로서 관마찰 계수는 레이놀즈수에 반비례한다는데, 층류인 경우에는 이러한 하겐 포아젤 방정식을 쓰지만 우리가 관마찰 계수라고 하는 경우는 레이놀스분의 육십사 이렇게 써서 관마찰 계수는 우리가 레이놀즈수에 우리가 뭐예요? 층류인 경우고 우리가 반비례한다. 요거는 우리가 이제 맞죠? 아, 요러한 층류인 경우 맞습니다. 관마찰 계수는 벽면에서는 상대 조도에 무관하다. 어, 마찰 계수는 벽면에 우리가 상대 조도에 우리가 무관하다. 그렇죠? 요거는 층류인 경우는 레이놀스만의 함수니까. 어, 관속은 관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포물선 분포를 보인다. 맞습니다. 관중심에서 유속은 전체 평균 유속의 루트 이 배다가 아니라 우리가 원간 유도인 경우는 관의 중심에서의 최대 속도는 평균 속도의 두 배죠. 두 배. 이렇게 두 배다, 두 배. 그래서 루트 이 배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두 배가 됩니다. 두 배. 최대 속도는 관중심에서 mean velocity 평균 속도의 두 배가 된다. 원간 유도인 경우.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사 번을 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십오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공기가 게이지 압력이 이 점 공육 바 상태로 지름이 영 점 일오 미터인 관속을 흐르고 있대 대기압이 일 점 공삼 바이고 공기의 유속이 사 미터 per second, 질량 유량은 몇 킬로그램 mass per second냐. 단 공기의 온도는 삼십칠 도이고 기체상수는 이백팔십칠 점 일 줄 per 킬로그램 mass 켈빈. 유니트를 잘 보시면서 정리를 하는데, mass flow rate 요거는 로 에이브이는 constant죠. 로 에이브이는 constant. 자, 그래서 여기서 이 density 밀도라고 하는 경우는 알티분의 P로다가 계산할 수가 있어요. 에이브이. 어, 여기에서 우리가 질량 유량을 계산하는 거니까 여기서 기체상수 R은 이백팔십칠 점 일인데 이러한 경우는 줄을 킬로줄로 써요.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이팔칠일.
킬로줄 per 킬로그램 mass 켈빈에다가 절대 온도는 얼마죠? 절대 온도는 온도가 얼마예요? 온도 삼십칠 도 플러스 이백칠십삼. 절대 온도로 다 대입을 해주고, 압력은 절대 압력이에요. 절대 압력인데 절대 압력이라고 하는 경우는 대기압 플러스 게이지압인데 대기압 일 점 공삼 플러스 우리가 게이지 압력이 이 점 공육 이렇게, 이거는 삼 점 공구 바가 되죠. 바 이렇게. 일반은 십만 파스칼, 십만 파스칼이에요. 십만 파스칼. 그러면은 우리가 요 바라고 하는 것은 백 킬로파스칼이죠. 백 킬로파스칼. 일반은 십의 오승 파스칼이니까 백 킬로파스칼이에요. 그래서 삼 점 공구 곱하기 백. 이렇게 하면 우리가 킬로파스칼이 되는 거예요. 킬로파스칼. 자, A는 사분의 파이 D자승. 그 다음에 속도는 사 미터 per second. 그러면 요거는 mass flow rate, 일 초 동안에 통과되어지는 유체의 질량이 나오겠죠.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얼마가 나옵니까? 자, 요거는 우리가 얼마가 나온다. 영 점 이사오 킬로그램 per second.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요거는 일 번이 답인데, 자, 요거는 이제 책에서는 여기에서 요 바를 갖다 삼 점 공구 바를 갖다가 파스칼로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요거 대신에 요거는 지금 킬로파스칼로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요것도 우리가 킬로줄 킬로그램 mass 켈빈인데 요거를 갖다가 파스칼로 했다면 파스칼이 어떻게 돼요? 삼 점 공구 곱하기 십의 오승하면 파스칼이죠. 이렇게. 이랬을 때는 얘도 천을 곱해서 줄로다가 대입을 하는 거예요. 요거를 집어넣었을 때는 여기에서 기체상수도 이백팔십칠 점 일 줄 킬로그램 mass 켈빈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단위를 항상 유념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다가 킬로파스칼일 때는 요거를 집어넣고 바로다가 표기했을 때 파스칼로 하게 되면 요거를 집어넣는다. 이렇게. 이렇게. 답은 똑같이 나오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공식에서 단위를 대입할 때 여러분들이 unit operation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을 답을 하겠습니다.
사십육 번. <clears throat> 넓은 평판과 나란한 방향으로 흐르는 유체의 속도 V 메타 per second, 평판 벽으로부터 수직거리 Y의 함수로 보기와 같이 주어진다. 유체의 점성계수가 일 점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 per 메타 per second라면 벽면에서의 전달력은 얼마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타우는 뮤에다가 디와이분의 du 이렇게 했어요. 어, 점성계수가 일 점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 파스칼 second, 뉴턴 second per 메타 제곱이죠. 이렇게. 속도 u를 y에 대한 함수인데 지금 속도 u가 사 플러스 이백 와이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그거를 y에 대해서 미분하게 되면 dy분의 du는 요거는 상수니까 y에 대해서 이백 이렇게 되고 얘는 arc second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어, 요거는 이백이 되겠어요. 속도 그러면 이백 arc second 이백 이렇게. 요거를 곱하게 되면은 몇 파스칼 이렇게 나오겠죠. 요거 이백에다가 요거니까 얼마요? 어, 삼 점 육에다가 여기다가 요거 삼백육십이죠. 삼백육십에다 이렇게 되니까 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 되나요? 자, 요거는 단위를 정리하게 되면 얘는 우리가 삼백육십에 십의 오 승이나 요거는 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파스칼 이렇게 단위를 항상 염두에 두셔야 돼요. 유체역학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 번을 답으로 하겠습니다. 어, 그림과 같이 폭이 삼 미터인 수문 에이비가 받는 수평 방향에서 우리가 에프에이치 및 수직분력 에프와이를 각각 얼마냐 몇 뉴턴이냐 그랬어요. 자, 요거를 잘 보셔야 되는데 우리가 어, 수평분력은 우리가 요거는 우리가 어떻게 돼요? 수평분력. 어, 요거는 곡면이 떠받고 있는 우리가 요거, 자, 요거죠. 어, 요거는 우리가 에프에이치 수평 방향의 분력이니까 요거는 감마 에이치에이 이렇게. 이렇게. 감마는 우리가 뉴턴이니까 구천팔백이죠. 물이니까 자, 구천팔백. 자, 그 다음에 H바는 이 미터의 반이니까 우리가 이분의 일 미터, 영 점 오 미터가 되겠죠. 아, 이분의 이니까 일 미터가 되겠네요. 이 미터니까 반경이 요거는 일 미터가 되죠. 일 미터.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투상 면적이니까 요거는 알엘가 되니까 알엘. 이 미터 곱하기 삼 미터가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얼마가 됩니까? 폭이 나와 있으니까 감마 H, 감마 H by 오팔팔 공공이 나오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연직 방향은 곡면이 떠받고 있는 연직상 방향 액체의 무게와 같다. 그래서 이거는 감마 V 이렇게 씁니다. 구 점 팔 곱하기. 여기서 V는 단면적에다가 폭을 해주면 되겠죠. 자, 단면적은 어떻게 됩니까? 단면적은 우리가 요, 요거에 우리가 요거 원통에 대해서 요거 반이니까 요거의 면적을 말하는 거죠. 이 미터, 이 미터. 반경이 이 미터니까 요거의 면적 파이 알의 자승, 파이 알의 자승에다가 요걸 넷으로 나눠주죠. 원의 면적이니까 요거 원의 사분의 일 원통에 대한 거니까 이걸 넷으로 나눠준다. 그러면 요거에 대한 면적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가 폭을 갖다가 우리가 표기를 해줘요. 폭 이렇게 이렇게 정리돼서 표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한 거를 정리를 하게 되면 폭을 갖다가 우리가 삼 미터 이렇게 하면 되죠. 어? 자, 그래서 감마 V는 이렇게 하면 돼요. 자, 파이 알의 자승을 넷으로 나눠주고 면적, 폭을 갖다 곱하게 되면 우리가 요 부피가 된다. 자, 그래서 이건 얼마가 나옵니까? 자, 요거는 우리가 구이삼육이가 나오네요. 구이삼육이. 이렇게. 그래서 수평분력과 수직분력 이렇게 표기되기 때문에 요거는 삼 번을 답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십팔 번. <clears throat> 다음 무차원수가 되는 것은, 이거는 우리가 이제 분모 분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단위를 갖다 정리를 해갖고 단위, 무차원수, 단위가 없는 거를 골라면 돼요. 일이 나오는 거를 골라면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답이 사 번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해보겠어요. 이렇게. F는 뭐냐? F는 여기에서 F는 힘이니까 뉴턴. 이렇게. 여기서 점성계수는 파스칼 세컨드니까 뉴턴 sec per 메다의 제곱. V는 속도죠. 메타 per sec. 여기서 길이니까 이렇게 정리되죠. 그러면 요거는 뭐가 나와요? 일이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정답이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단위가 나오죠. 그래서 요거는 무차원수는 우리가 일이라는 정수 이렇게 해서 단위가 없는 이러한 것은 사 번이다. 이렇게 됩니다. 나머지 요 정리를 다 한번 해보시면 돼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어, 사십구 번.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인 구주위를 물이 이 미터 per second의 속도로 흐르고 있다. 이때 구의 항력 계수가 영 점 이라고 했을 때 구에 작용하는 항력은 몇 뉴턴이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항력 계수가 나와 있죠. 자, 항력 계수가 영 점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십구 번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drag force, 항력 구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항력은 drag coefficient에다가 이분의 로에이 브이 자승 대입해 주면 돼요. 항력 계수 영 점 이, 이분의 밀도가 얼마예요? 자, 여기에서 물이니까 이거 몇 뉴턴이냐 이렇게 물어봤죠. 어, 물인 경우는 우리가 밀도가 얼마예요? 천이죠. 자, 물인 경우는 밀도가 천이다. 이거 물의 밀도 천. 여기서 A는 사분의 파이 D 자승. 메타로 해야 되니까 영 점 이 미터의 제곱에다가 속도는 이 미터 per second의 자승. 이렇게 해주게 되면 몇 뉴턴, 요것이 drag force. 얼마입니까? 십이 점 육 뉴턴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일 번을 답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십 번. 이거는 이제 조파 저항, wave resistance. 요거는 이제 우리가 모형 시험인 경우에는, 강물 위에서 모형 시험인 경우에는 중력이 중요시되기 때문에 Froude number를 만족시킵니다. 자, 그래서 중력이 중요시되어지는 경우 Froude number, 실형에 대한 Froude number와 모형에 대한 Froude number가 우리가 일정 같아야 된다. 이렇게. 그래서 이러한 경우 루트 엘지분의 V 실형, 루트 엘지분의 V 모형, 이렇게. 이런 경우 우리가 실형에 대한 우리가 중력 가속도나 모형에 대한 중력 가속도는 거의 같기 때문에 이러한 건 무시해 버려도 되죠. 자, 뭐를 구합니까? 배의 모형 속도, 배의 모형, 이건 프로토타입, 실형, 배의 모형 속도는 얘를 구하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브이엠은 크로스하는 거예요. 브이피, 루트 엘피분의 엘엠, 여기다 대입을 시켜주면 되죠. 시속이면 시속, 초속이면 초속, 요거는 같이 가는 거니까 이건 무차원 이렇게. 자, 실형의 속도가 얼마입니까? 팔 미터 per second. 루트 실형의 길이가 오십 미터, 모형의 길이가 이 미터, 오십분의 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는 일 점 육 미터 per second가 나오네요. 그래서 요거는 일 번을 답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상사법칙 이렇게 적용하는 거예요.